네, 한재환입니다. 과자 OS 아닙니다. 자, 미니덕트라는 곳에서 나온 건데요. OS 같죠? 근데 이거는 진짜 OS. 이건 진짜 OS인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이거는 아마 진짜 OS네. 예, 이건 진짜 OS입니다. 진짜 우리 먹는 OS. 예, 먹는 OS. 아, 이게 있구나. 예, 이거 우리가 진짜 먹는 OS고요. 이제 이게 재밌는 제품인데요. 제가 <clears throat> 이거 충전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개봉을 했어요. 그래서 테이프를 살짝 붙여놨는데, 예, 이거 원래 개봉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찍으려면 충전을 해야 되니까 처음에도 조금 들어있긴 해요, 배터리가. 네, 근데 이제 완전 꽉 차 있는 건 아니라서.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개봉하시면은 이게 실제 OS 같죠? 네, 보시면은 이게 뭐 소비기한은 고장날 때까지 또 보시면은 배터리인데요. 맥세이프 배터리예요. 그래서 8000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 고속 충전이 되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열어보시면은 자, OS 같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케이블이에요. 근데 케이블인데 이것도 OS 같이 포장이 돼 있는 겁니다. 네, 이건 제가 뜯지 않았어요. 뜯은 게 아니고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개봉을 했고요. 보시면은 예, 굉장히 귀엽죠. 예, 이 케이블 타이가 OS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케이블이 그 왜 PD 케이블이라고 해서 고속 충전할 때 필요한 케이블이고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리고 유연하고, 두꺼우면서 유연하고, 그리고 이 PD 케이블이라고 굉장히 고속 충전이 되는 케이블이고요. 길이는 한 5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케이블 타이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연해요, 지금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케이블을 보관할 수 있게 케이블 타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 보호 케이스라고 하나? 네. 보관용 케이스. 예. 보관용 케이스. 또 귀엽죠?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보관이 아주 좋아요. 이게 여기 넣으시면은 배터리도 들어가고 케이블도 다 들어갑니다. 네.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메인인데, 이것도 제가 이제 뜯은 흔적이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요. 충전을 해야 돼서. 그래서 이게 원래 뜯겨 있지 않습니다. 포장돼 있고, 중요한 건 여기서 냄새를 맡아보시면 OS 냄새가 납니다. 여기서, 이 안에서 냄새를, 약간 초코 커피 비슷한 냄새가 나요. 네, 이 안에서. 그래서 이제 빼볼게요. 굉장히 타이트한데 빼보시면 이게 아마 이게 향기가 나는 그 칩인 것 같아요. 이게 OS의 향을 이제 느낄 수 있게 이게 네, 여기서 나네요. 예. 약간 초코 비슷한 느낌이고, 이거는 이제 맥세이프 쓸 수 있게끔 하는 그 자석, 네, 맥세이프 자석이 들어있고, 그 다음이 이건 뭐 이벤트라고 하는데 10% 할인, 2등 5% 할인, 3등 1000원 할인. 예, 이 미니덕트 사이트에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미니덕트라는 이 보증인데 2년 보증, 그리고 삼성화재 가입돼 있습니다. 예, 대박이죠. 그리고 맥세이프 이런 배터리들이 많이 있다. 미니덕트 사이트도 한번 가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입니다. 근데 설명서가 사실 딱히 필요가 없긴 한데 그래도 대충 보면은 맥세이프 기능 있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이 중에 중요한 거는 이게 제일 뭐 중요하긴 하겠네요. 이 맥세이프 전원 버튼 한 번 누르면 시작, 두 번 누르면 꺼짐. 네, 뭐 이게 굳이 따지자면 중요한 거고, 그리고 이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향기 칩이고요. 그리고 맥세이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자석이고, 중요한 거는 OS입니다. 미쳤죠? 예, 그냥 OS예요. 예. 뒤에는 이제 맥세이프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 전원 버튼 누르면은 얼마나 남았는지 지금 아마 가득 찼을 건데, 예, 지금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두 번 누르면 꺼진다 그랬거든요. 아, 꺼졌네. 예. 두 번 누르고 좀 있으시면 꺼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충전 케이블이고요. 예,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자력이거든요. 이게 자력이 얼마나 중요하냐인데, 아, 크기는 핸드폰하고 비교하면 좋겠죠? 이게 제 거 S20 울트라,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충전되죠? 네, 크기가 이 정도 느낌? 이게 제가 맥세이프가 없는 핸드폰인데, 오, 이게 왜 붙지? 예, 이게 붙어버려요. 그냥 붙긴 붙는데 이제 자력이 굉장히 약해가지고 이게 붙긴 붙는데 자력이 약합니다. 지금.
충전되죠. 그래서 맥세이프가 있는 거는 엄청 세게 붙을 거란 말이죠. 뭐 이거 쓰면 엄청 세, 그렇죠? 예. 세게 붙어요. 더 테스트를 정확하게 제가 해드릴게요. 이게 제 책상 그 사이드 기둥인데요. 철제예요. 근데 이게 엄청 세게 붙어요. 어휴, 예. 아, 어우, 아, 엄청 셉니다. 예. 그냥 센 게 아니고 많이 세요. 예, 많이 세고 자력은 정말, 예, 정말 많이 센 편입니다. 그리고 뭐 케이블로도 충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케이블 이거 연결하시고, 연결했죠. 그리고 뭐 이제 핸드폰 연결하면 되죠. 무선 충전도 되고 이제 유선으로 충전을 해도 된다. 근데 이게 무선이 고속 충전이 되는 배터리인데 아무리 고속 충전이 돼도 케이블보다 빠르진 않죠. 예. 뭐 고속 충전이 뭐 당연히 이게 굉장히 빠르지만 이게 아무리 빨라도 유선보다는 빠르지 않다. 그래서 여기 뜨기에는 고속으로 떠요. 예, 고속 충전으로 뜨는데 그래도 케이블이 더 빠르죠. 예. 그래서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하고요. 용량도 좋습니다. 8000 밀리암페어. 그러니까 용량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고, 또 중요한 거는 무겁지도 않고 촉감도 좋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요즘 배터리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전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그러니까 더 정확히 얘기를 하면 KC 마크. 이 KC 마크가 제일 중요합니다. 배터리는. 예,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직구 사면은 KC 마크 없는 것들 많아요. 터집니다. 특히 비행기 탈 때 요즘 보조 배터리 굉장히 예민하죠. KC 마크 있어야 됩니다. 이게 본인한테도 좋아요. 네, 본인한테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맥세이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이폰도 사용해도 전혀 문제 없고요. 심지어 아이폰은 이거를 아이폰에 딱 붙이죠. 아이폰 정품 보조 배터리랑 동일하게 애니메이션이 똑같이 표시가 됩니다. 아이폰하고. 예. 그래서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괜찮다. 맥세이프 되고 8000 용량에 고속 충전되고 무선 유선 다 되고 잔량 확인할 수 있고 KC 인증 받았고 뭐 배터리 인증, 전자파 인증, 뭐 인증 다 받았고 무선 무상 AS 2년에 그리고 삼성화재 가입까지 돼 있습니다. 뭐 더 필요한가요? 더 이상 뭐 배터리에서 중요한 게 있을까 싶어요. 그리고 디자인 귀엽고 이쁘고 밖에서 보면 웃기잖아요. 네, 이게 맥세이프 이제 케이스 끼고 이게 이걸 딱 붙였어. 어? 딱 붙였죠. 그럼 이제 이렇게 들고 사용하다가 누가 이걸 딱 봤어. 그럼 뭐, 야, 너 OS 왜 붙여놨어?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뭐 그러는 사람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야, 이거 귀엽다, 이쁘다 이럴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도 같이 있으니까 이제 이 케이스에다가 이제 보관해도 느낌이 있죠. 예, 딱 보관하는 거. 이 케이블도 넣어도 돼요. 예, 케이블도 들어가고요. 예, 딱 해서 이제 이걸 딱 잠고, 예, 들고 다니면은 인싸가 되는 겁니다. 인싸가. 예, 어디 가서 그냥 야, 배터리 없어? 자, 충전해. 자, 충전해. 예, 인싸가 되는 거죠. 그쵸? 예, 그리고 제가 더 자세한 거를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더 정확하고 확실한 설명을 위해서 컴퓨터를 켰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찍은 OS 배터리 이제 상세 내용인데요. 예, 쭉 보여드릴게요.
맥세이프 당연히 되고요. 아이폰에서도 똑같이 애니메이션이 작동합니다. 용량 4000, 8000 있고요. 먹지 마세요. 보조 배터리입니다. 당연히 이어폰도 충전이 되죠. 무선이니까. 예. 자동 충전, 케이블, 파우치. 이거는 별도로 구매하는 겁니다. 그리고 초코 향이 나는 이제 향기 카드. 이렇게 붙이면 돼요. 15W의 고속 충전, 2년 보증, KC 인증. 4000이 좀 얇아요. 네. 에어팟, 뭐 버즈, 뭐 톤프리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크기는 이제 4000이 99g, 8000이 146g. 현존하는 최대 자력 네오디뮴 N52 탑재. 그리고 고속 충전. 그리고 애플하고 동일하게 이 위젯을 지원합니다. 예. 그리고 애플하고 동일하게 애니메이션도 작동을 하고요. 예, 구성품은 이제 케이블, 배터리. 아까 보니까 뭐 과자도 들어있었고, KC 인증이 2년, 예, 2년 품질 보증 KC 인증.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000이고 4000이고, 출력은 3A에 15W까지 됩니다. 3A에 15W. 그러니까 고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속. 네. 이게 8000의 크기고요. 4000의 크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8000이 낫지 않나. 예. 다만 4000이 더 가볍죠. 네. 두 가지 있으니까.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이 오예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네. 마치겠습니다.